안녕하세요. 오늘 팔월 이십육일 월요일입니다. 자, 어, 보면 돈 버는 방송 오늘의 알트코인은 이뮤터블엑스로 선택했고요. ticker는 IMX입니다. 화면 보면서 이어갑니다. 어, 지난주 어, 파월 의장의 피봇 이제 발표가 나오고 난 뒤부터 강한 움직임들이 나오고는 있습니다. 예, 여기에서 특히 지난 주말에 나온 기사들에 보면 어, 이더리움의 레이어 투의 거래량들이 많이 급증하고 있는 부분들에 대한 기사들도 있었고요. 실제로 뭐 카이버나 뭐 제로엑스 뭐 이런 그 덱스 관련돼 있는 종목뿐만 아니라 어, 또 대표적인 자, 엔에프티 관련돼 있는 부분들도 있죠. 예, 이런 부분들에서 이뮤터블 X에서의 움직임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듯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뮤터블 X로 선택을 했고요. 예, 화면 보시면 지금 현재 주봉 차트를 보고 계십니다. 이뮤터블엑스 역시 이십삼 년도, 이십삼 년도 반등 구간이 시월 달부터 진행됐던 구월 달 저점 이후 반등이 진행됐던 이때의 움직임이 구간을 확보했다. 구간을 확보 오케이를 했다. 예, 그래서 어, 상위 그룹에 들어가는 종목입니다. 상위 그룹에 들어갔다는 종목이라는 얘기는 예, 일단 추가 상승을 위한 예, 구간 확보는 완료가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앞 구간에 대한 갱신이 나올 경우에는 추가 상승도 염두에 둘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살피는 종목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난 이제 이십사 년도 삼월달 고점 이후에 이뮤터블 X도 조정세를 이어가고 있고요. 지금 현재는 주봉 차트 보고 계십니다. 예, 여기에서 예, 천삼백이십이 원까지 조정이 나왔습니다. 예, 그런 뒤에 반등세가 나오고 있는 중이고요. 이 움직임의 움직임들은, 어, 대략 한 이천팔백 원을 벗어나는지 아닌지 여기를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 라고 보고 있고요. 이 과정에서 주봉 차트 이십이 평과 오십이 평에 대한 회복 움직임이 나오는 것과 이어질 것 같다. 예, 여기 위로 올라오게 되면은 이때부터는 좀 더 긍정적으로, 긍정적으로 살펴볼 여지가 크다. 이렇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하락 구간의 절반을 살펴본다면 이뮤터블 X의 예, 절반을 살펴보면요.
예, 삼천삼백십일 원, 예, 삼천삼백 원 정도가 이십사 년도 삼월 고점과 이십사 년도 팔월 저점의 절반이 삼천삼백 원 정도 된다. 예, 여기를 향해서 가는 움직임들에서 중요한, 예, 변곡의 역할을 이천팔백 원 정도에서 할 것 같다. 이 정도로 주봉에서는 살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봉 차트에서의 움직임들을 보면은 예, 어, 여기도 똑같습니다. 구간의 값은 삼천삼백십 원은 똑같은 의미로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대략 이 삼천삼백 원대에 지금 일봉 차트에서는 오십이 평하고 이백이 평이 데드 크로스가 나 있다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위로 올라가는 시점부터는 이제 앞 고점에 대한 공략도 열어두고 볼 수도 있다. 예, 여기를 가는 과정이 순차적으로 이천팔백 원 공략 여부를 본다라고 얘기를 했죠. 이게 일봉 차트로 보니까 백육십이 평, 백육십 평, 예, 일봉 차트에서는 백육십이, 백육십이 평하고 이백이 평에 대한 공략 과정, 이 과정이 이천팔백 원에 대한 공략 정도로 보인다. 예, 요 과정으로의 회복 움직임과 지지가 나올 경우에는 삼천삼백 원에 대한 공략, 그리고 여기 위로 올라갔을 경우에는 이때부터는 좀 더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다. 그러면 현재는 이번 반등 팔월달 저점 이후의 반등 구간의 움직임들에서는 거래량이 터지고 있다. 예. 요 반등 구간의 움직임에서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들이 거래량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과정에서 오십이 평을 강하게 돌파했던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서 현재 상황에서는 예, 여기 이천 원대에 대한 확인 과정들을 좀 더 열어두고 볼 수 있는데, 어, 지지 테스트를 안 하고 간 측면들이 좀 있습니다. 현재는 지금 여기서 강하게 돌파가 이어지면서 지지 테스트는 아직은 안 나오고 있다. 안 나오고 있는 상태, 양봉으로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과정이 이어지는지를 보고 단기평, 오이평과 구이평에서의 지지 여부는 꾸준히 나올 수 있다는 걸 염두에 두고 살피셔야 된다. 현재의 움직임은 저희들이 말하는 추세 상승이라 해서 볼린저 밴드를 타고 가는, 종가로 타고 가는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니까 단기평, 오이평과 구이평에 대한 테스트는 염두에 두시되 위로 올라가는 부분들, 예, 그러니까 이천 원대에 대한 공략과 이천팔백 원에 대한 공략들, 이 부분으로 열어보시면은 될 것 같다. 예, 요 과정이 정리를 드리면, 예, 지지 관점은, 예, 일봉 차트 기준에서 오이평하고 구이평의 지지 여부는, 예, 지속적으로 관찰하셔야 된다. 그 다음에 공략 여부는 예, 일봉 차트 백 이엠에이 이게 대략 이천 원대입니다. 그리고 일봉 차트 백육십이 평하고 예, 이백이 평 이게 대략 이천팔백 원대 공략이고요. 예, 요거 두 가지 케이스로 해서 우선적으로 예, 그 이뮤터블엑스의 움직임이 강하게 거래량을 터뜨리는 움직임이 이어지는지 여부 살피시면 될 듯 합니다. 예, 오늘 알트코인 이뮤터블엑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